여보세요.
여보세요? 그 일수 명함 보고 전화드렸거든요?
네, 맞습니다.
네, 돈 좀 빌리려고요.
얼마요?
한 300만 원 정도?
아, 300만 원.
네.
아, 가족 관계 어떻게 돼요?
근데 저희 어머님도 그 명동에 14층짜리 건물, 예, 그거 딱 그거, 거기 계단 청소하시는데.
응. 야,
예?
너 어디요?
저요?
응.
여기 서울인데요?
서울 어디냐고? 서울이 다 너희 집이야?
어, 서울 다 우리 집인데. 저는 하늘을 이불 삼아, 땅을 베개 삼아.
아가,
아가 아닌데?
너, 씨. 아, 너 어디요? 글로 갈라니까.
얼굴에서 아가리 똥내 날 것 같은데. 예?
글로 갈라니까 어디요?
여기 서울특별시
서울특별시.
해운대구.
야,
예?
뒤질래?
예?
너 또라이 아니냐?
또라이 아닌데요?
아씨, 날 더우니까 염병 미친놈들이 날뛰네. 씨발놈들. 나, 여보세요.
예, 여보세요?
네,
예, 안녕하십니까. 그, 저기, 돈 좀 빌리려고 제가 전화 한번 드렸거든요.
네, 잘 전화 드렸습니다.
예.
얼마요?
아, 그냥 한 돈 한 2, 300 정도 뭐.
2, 300.
예. 아,
아니, 저기 뭐야, 가족들이랑 같이 살아요?
예, 지금 저희 가족이 지금, 저희 할아버지가 저기 제주도 쪽에 계시거든요.
뭔 일 하는데?
그, 저기 공항 아시죠? 제주도 공항.
아, 제주도 공항.
예, 그 공항 앞에 보시면은 거기서 맨날 서 계시거든요.
어.
예.
왜 서 있어?
저희 할아버지가 돌 하르방이라서.
또라이 새끼야.
예?
아, 이 새끼가, 이씨. 미쳤냐?
돌 하르방 손자는 <laughs> 돈 못 빌리나요?
저희 아빠가 이등병인 게 더 괜찮은 거죠?
아, 씨발, 둘이 같이 친구구만. 아이, 씨발놈 안 빌려준다고.
여보세요?
여보세요.
아, 왜 욕을 하시는 거죠?
그 새끼들 아닌가?
어, 전 잘 모르겠는데. 저 돈 빌리려고 전화했거든요, 지금.
아, 그래요?
예, 돈 좀 빌리려고.
아, 죄송합니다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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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네. 아, 얼마 필요해요?
1,000만 원 정도 빌릴까 하고 있거든요.
1,000만.
예.
1,000만. 직업이 어떻게 돼요?
예. 이거 돈을 빌릴 때 담보로 좀 될까요?
담보되지.
예.
뭐 맡길 거예요?
차 있는데, 미니카.
아, 차.